아, 그래. 어, 와사나 너. 이 라면은 상추에 싸먹으면 맛있다. 어?
아니, 라면을 상추에 싸 먹는다고요?
어, 엄청 맛있다. 깻잎하고 싸먹으면 진짜 맛있다.
와, 진짜 맛없을 것 같은데.
아, 비교되기.
반피라고요?
이 라면 싸먹으면 얼마나 맛있나? 이거 땡초하고 이러고 먹으면. 뒤통수하게 맛있다. 어? 맛있게 먹어봐.
안에 뭐 넣습니까?
또, 아, 뜨거라.
<laughs> 아니, 손으로.
아, 뜨거라. 라면 너무 맛있다. 요 마늘하고 땡초하고 먹으면 맛있다. 진짜 깻잎하고 먹으면 맛있고. 당귀, 이하고 먹으면.
형님, 무슨 맛입니까?
소고기 저리 가라.
아니, 무슨 맛이에요?
야, 라면하고 마늘하고 상추, 이 생각봐. 궁합이 맞아하고 소고기보다 훨씬 맛있다. 진짜. 어? 진짜 더 맛있다니까, 엄청 맛있다니까. 어? 땡초 딱 하나 엮고. 마늘 하나 엮고. 땡초는 없다. 이거.
형님, 마늘 냄새 너무 많이 나는데?
그게 좋은 거지. 나 마늘 많이 먹어야 된다, 나는.
나이스 비. 아, 좀 하시네요.
오랜만에. 아, 어우 추워. 어우 추워. 아, 빨리 먹자.
드십시오.
아, 좋다. 해장국 이 맛이 나야 돼. 아, 좋다. 아, 좋다. 아, 근데 첫 잔은 맛있어. 달달하네, 소주가. 달달해.
달달할 때가 있습니까, 술이?
어, 진짜 달아. 첫 잔이 씹을 때가 있고. 어이, 뜨거라.
어?
안 비립니까?
어. 해장국에 그런 게 제일 맛있다. 이런 게 제일 맛있다, 이거. 요거, 이런 사람.
와우.
와.
형님 진짜 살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드셨네.
아이고, 그래도 이 정도는 먹어줘야 되지. 어.
술을 잘 드시나 보시네.
술은 못 먹어. <laughs> 음식을 잘 먹어도 술은 못 먹어. 소주 한 병 먹으면 뭐 뻗어핀 것 같은데. 소주 한 병.
이 보니까 형님 두 그릇째 아닙니까? 뼈다귀가 두 그릇째인데.
원래 옛날에는 두 그릇, 세 그릇 정도 했는데 지금은 그리 못 먹어.
네네.
옛날에는 이거
아니 그 이제 형님 젓가락인데 왜 이렇게 계속 손으로 드십니까?
자꾸 뜯어야지.
예?
자꾸 뜯어야지.
자꾸 뜯어야 된다고요?
아, 술도 못 먹는데,
또 드십니까? 와 진짜.
원래 소주 정량이 한 병인데 오늘은 한 병 반만 먹을까?
네. 왜 많이 나요?
<laughs>
형님 맛 어떻습니까?
지금까지 뼈다귀 해장국 먹은 중에 진짜 오늘 제일 맛있어.
네네. 제일 맛있다고요?
그 집에 몇 번 가도 맛이 조금 조금 틀리더라고. 오늘은 진짜 맛있네.
형님 오늘 제일 맛있답니다.
아이 뭐 <laughs> 우리가 맛있게 먹는 게 우리가 뭐 감사.
형님 여기 형님 사투리를 엄청 쓰지 않던가요? 영상 보니까.
사투리 <laughs> 사투리 쓰지, 많이 쓰지.
네네.
닭가슴살 갈래 먹고 술도 깰게요.
됐습니다. 좋습니다.
자존심 있게.
그러면 저 술 안 먹겠습니다 이제.
먹지 먹어, 먹지 먹어.
그건 뭐 형님 저한테 절대 못 이기죠. 형님 많이 드십시오.
나는 뭐랑 뭐랑 똑같은 게.
아 그러니까 뭐 결과는 정해져 있는 긴데 뭐.
내가 이긴다고.
제가 이기죠. 뭘 형님이 이겨요.
호호, 참. 나도 내한테 이기다고 생각하거든. 일단은, 그러면, 요거 바꿔 내기다.
아예 그러니까요. 이거 오케이 오케이. 잘
그러면 어지 될지 모르는 게는 이제 소주 한 두 병 더 먹어야 되나? <laughs> 나는 정신력이 좋다, 이거.
예?
술을 먹어도 정신력으로 한다.
멘탈이 약한데 내가 봤을 때.
멘탈은 이제 상황에 따라 약할 수도 있지. 사람이 맨날 강할 수가 있나.
네, 뭐 경기 승자는 뭐 정해져 있기 때문에.
어. 이거 해봐야 한다, 그래도.
형님 근데 아직 밥도 안 먹었습니까?
술을 먹어야 밥을 먹지. 왜 밥을 먹어볼까?
네네. 형님 뭐 밥이 비어 있는데? 그 운동은 어땠습니까? 제가 보기 다리가 무거워가지고 엉망이던데.
오늘 개판이야, 개판. 추석 때
운동은 엉망이면서 밥은 엄청 드시네.
먹는 게 남는 기다, 씨. 야, 옛날에 그 내 두 살이 그 오락기 때, 아, 원래 그 어퍼 치고, 그 장구 쏘고, 머리가 노래갖고 일자로 머리를 일자로 딱 깔고, 위에도 일자로 딱 깔고.
아, 네네네. 아, 예, 알죠, 알죠, 알죠. 아, 같은데. 아, 그 뭐 행님 그 사람 닮았다고요?
나 진짜 머리 진짜 그랬다, 옛날에.
오, 맞네요, 맞네요.
중학교, 고등학교 때 그랬다.
오, 안 맞고 다녔습니까?
많이 맞지, 학교 다닐 때.
아, 네네.
그러는 게, 수동면에서도, 나들어 봐라, 막, 뒤지, 원래, <laughs> 나 들으면, 40 넘어가면은, 막 지지 산다고, 막.
네네. 형님 뭐 흐르는데. 또 흐르는데.
<laughs> 나 들어보라니까, 그래.
땡초예요?
어?
땡초?
땡초.
아,
원래, 고추는 땡초가 맛있지.
형님 요새 땡초 비쌉니다.
막, 한 개 300원, 300원.
아, 300원이라고요?
어.
먹고.
사장님 요새 땡초 한 개 300인가 하죠?
우와, 밥값보다 더 비싸네.
야. 그럼 맡겨 먹고 우리가 가자.
네네.
아.
또 과자니 또 드시네. 와, 이 뭡니까?
요거?
겉절이?
겉절인데 뭐, 뭔 겉절이는 뭐. 국물 안 좋아하는데. 다 먹었네. 먼저 먹고. 아, <clears throat> 네, 잘 먹었다. 야, 양꼬치 할까?
네.
출발! 야, 이제 말가.